만약에 수산물 포장에 쓰이던 스티로폼을 계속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물에는 물고기 대신 스티로폼 조각이 걸리고 바다의 생물들은 하나 둘씩 목숨을 잃습니다. 이제는 바다를 지키는 포장이 필요합니다. 지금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 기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수산물을 유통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포장재, 바로 스티로폼 상자입니다. 가볍고 보냉이 잘 되지만 이물질이 묻으면 재활용이 거의 불가능해 대부분 소각되거나 매립되죠. 바다로 흘러가는 스티로폼은 햇빛과 파도에 부서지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됩니다. 이 미세한 조각들은 해양 생물의 몸속에 쌓이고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 재활용 소재로 한 수산물 전용 포장 용기가 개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용기는 스티로폼처럼 가볍고 단열성이 높으면서도 여러 번 세척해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압축 강도 시험으로 내구성도 이미 검증이 됐습니다. 특히 다층 단열 구조로 설계되어 신선도가 오래 유지되고 높은 온도에서 세척하고 건조하는 과정을 반복해도 끄떡없습니다. 20회 이상 세척해 다시 사용할 수 있어 1년간 약 3,000톤씩 버려지는 스티로폼 폐기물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줄어든 폐기물은 환경 부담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죠. 이 기술은 단순한 대체품이 아니라 쓰고 버리는 일회용 유통구조를 순환 가능한 시스템으로 바꿔주는 새로운 포장 방식입니다. 이 친환경 포장 용기는 앞으로 수산물 유통 현장에서 스티로폼을 대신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보냉력과 내구성이 이미 검증됐고 유통사나 물류센터, 수산시장 등 실제 현장에서도 대규모 도입이 가능하죠. 환경을 지키면서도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이 기술, ESG 경영을 실천하는 기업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마트 에브리데이는 ESG 경영의 일환으로 수산물 매장과 물류센터에 이 친환경 용기를 도입해 스티로폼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유통 모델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스티로폼은 한 번 쓰고 버리면 사라지지만 그 부산물은 수백 년 동안 지구에 남습니다. 이제는 한 번 만들어진 용기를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고 수명이 다한 용기는 재활용되어 새로운 제품으로 태어납니다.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한 이 놀라운 성과, 어디서 만들어졌을까요? 바로 한국생산기술연구원입니다. 생각을 기술로, 기술을 현실로.